네, 이 학년 여러분 방학 잘 보냈나요? 네, 드디어 개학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개학이 시작되었는데 우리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도 원격 수업, 다음, 다음 주 일주일간도 원격 수업이네요. 네, 조금 얼굴을 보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싶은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 학기에 이어서 계속해서 온라인 수업과 등교 수업이 병행되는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기 주도적으로 계획을 잘 세워서 어, 수업을 따라왔으면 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오늘은 어, 이 학기 첫 영어 수업인데 가볍게 어휘학습을 시작을 하면서 몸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반의 이학습터에 클래스 카드 링크를 제가 걸어 두었습니다. 클래스 카드는 일 학기 때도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어휘학습을 하였기 때문에 어, 익숙할 거라고 어, 예상됩니다. 어, 그 클래스 카드를 학습을 다 한 뒤에 지금 제가 촬영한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 카드를 여러분들이 완전히 학습했다고 생각하고 어, 영어 과제를 안내를 할게요. 자, 여기 화면을 보시면 알록달록한 포스트잇에 어, 영어 글씨가 쓰여져 있고 표가 나와 있네요. 표 안에는 한글 뜻이 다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요거는 어떤 과제냐 하면 어, 우리말 뜻에 맞는 영어 단어를 여기 포스트잇을 찾아서 네, 드래그를 하는 겁니다. 옮겨 놓기를 하는 건데요. 어, 지금 자기 각각의 페이지가 나와 있어요. 오른쪽, 어, 상단의 오른쪽에 보면 여기 화살표가 나와 있죠. 이렇게 넘겨보면 어, 학번이 이 번인 친구가 이 문제를 풀어야 되고요. 어, 삼 번 이런 식으로 사 번 각자 자기 페이지를 찾아서 그 해당 페이지에서 과제를 수행해야 됩니다. 그러면 예로 들어볼게요. 관광객이라는 뜻을 우리가 사과에서 배웠을 건데요. 뜻은 여기 tourist가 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붙여 넣으면 됩니다. 자, 이 과제는 단순한 과제인데 유의할 점이 있어요. 어, 절대 다른 친구의 학번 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장난을 치거나, 장난이라 하면 친구가 해놓은 과제를 흐트러 놓거나 또는 없애거나 그런 어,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출석 체크이니까 반드시 자기 페이지에 들어가서 과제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유의할 점은요. 여기 프레임 지우기라는 글이 있죠. 이 글을 호기심으로라도 혹시라도 누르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걸 누르자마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 화면이 아예 백지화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 걸 잘못 옮겼으면 다시 바꿔서 옮겨 놓으면 돼요. 근데 프레임 지우기를 하면은 안 됩니다. 요 두 가지만 유의하셔서 이 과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따로 저장은 할 필요 없습니다. 이상입니다.